위치하신 곳에서 부패 농도를
오, 투명 드래곤 아니다. 개꿀.
오.
확인했습니다.
3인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
되는군요.
패턴 보는 용으로. 카사 이거 아직 잘 모르겠네.
일단은 딜찍은 좀 되는 것 같아서.
그냥 적정 명성끼리, 그러니까 끼리끼리 가면은 무난한 것 같아요.
지금 딱 이 정도만 해도 거의 잡으니까.
지금 첫 턴데도 이렇게 무난하게 잡아가지고. 몽기가 아예 죽진 않은 것 같고. 고기동은 확실히 그냥 기본기 버리고 목표기로 가는 게 맞겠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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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지 마!
어, 맞다 맞다 맞다. 패턴 꺼야 되지.
오,
좆됐다.
상당히 오염된 망자리군요.
<laughs>
오, 오, 안 보여요.
아, 이거 불펜이 히트해가지고 렉 엄청 했어.
다 잡았나?
좋습니다. 이제 스피라치가 흡수할 건 아무것
안,
이러면 이제 가운데만 피하면 되거든요?
스피라치 에너지 방어 상승. 부패 농도가 너무 짙습니다. 놈의 도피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
게임 폴 있어요? 오, 오케이, 오케이. 다급함이 느껴졌어.
뭐야? 이거 패턴이 있나? 이거?
이거 그냥, 저거 장판, 오,
오오. 아야. <laughs> 씨, 죽었다. <laughs>
이거 그냥 저거, 오씨, 뭐야. 이거 뭐지?
호가 꺼졌네.
이거 또 뭔데? 이거 때려야 되나?
말살? 어, 방금 패턴 뭐 떴는데 어떻게 취소됐지?
방금 그거는 때리면 범위가 작아졌거든요? 3인 가죠? 3인 가서 그냥 우리끼리 놉시다.
이미 부패된 것은 되돌릴 수 없군요.
패턴 한번 다시 좀 봐야 되겠다. 5개.
수고용.